예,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귀공자를 연출한 박훈정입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 휴일 저녁 시간, 귀한 시간인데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모쪼록 오셨는데 어, 영화가 즐거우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영화 귀공자에서 귀공자를 연기한 김선호입니다. 아, 또 우리 영화가 이렇게 어렵지 않고 쉬운 영화니까 어, 편하게 그냥 마음껏 즐기시면 아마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우리 영화 감독님, 배우들, 스태프분들 열심히 땀 흘려서 만들었고요. 어, 예쁘게 봐주시고 만약에 영화가 재밌다면 입소문 좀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laughs> 오늘 귀한 시간 내서 귀공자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영화 귀공자에서 마르코를 연기한 강태주입니다. 아, 저희 오늘 무대 인사 영화관 마지막 관인데요. 이렇게 꽉 자리를 차리, 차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영화 재밌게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영화 보시는 동안 마르코가 끝까지 잘 살아남을 수 있도록 많이 응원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귀공자에서 윤주 역을 맡은 고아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즐겁게 보시고 주변 분들께 입소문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의사를 연기한 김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더운데 이렇게 극장 꽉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첫째 주예요. 그래서 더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작은 보답하는 의미로 선물을 준비했어요. 아, 네, 다 드리고 싶지만 아, 저희가 어, 번호를 뽑겠습니다. 자기 좌석 번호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저는 어, D열의 오 번 계세요? D열의 오 번.
D열의 오 번. 네, 축하드립니다.